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여수제일교회는 한국기독교 역사사적지 제41호 지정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예장합동 부총회장 김종혁 목사는 우리가 물려받은 믿음의 유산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됐고 우리는 그 유산을 온전히 물려줘야 할 의무가 있다며 세상의 유행이 아닌 예수님과 믿음의 선배들을 바라봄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유산을 전달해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지정식에서는 114년 역사의 여수제일교회 사적지 소개와 지정증서 증정, 그리고 현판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여수제일교회는 이제 우리나라의 순교신앙과 구국신앙의 요람의 역할을 해온 교회이고요. 100년 넘도록 전남 동부권의 어머니 교회로서의 사명과 역할을 감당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가오는 또 100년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힘찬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수제일교회가 또 이 땅과 이 지역사회에서 귀하게 쓰임 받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